서진우의 부칠레오.
좀 편하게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그 이제 유인물 받으신 거에 보면 오늘 프로그램 순서라든지 이런 내용들이 있긴 한데 제가 간단하게 말씀 한번 드리고, 예, 우선 인사드리겠습니다. 저는 저기 아이올리고에서 관리를 맡고 있는 김태형이라고 합니다. 예. 네, 오늘 이제 주제가 토목시공기술사 제백십구 회 대비 부칠레오 이제 세미나 합격 세미나라고 되어 있는데, 첫 번째 저희가 이제 오프라인 모임을 가지게 돼서 저희도 조금 뜻깊게 생각을 하고 또 이게 와주신 분들께 감사 인사 먼저 드리겠습니다. 날씨가 많이 더운데 와주셔서 감사하고요. 그 이제 열두 시 오십 분 정도 뭐 예상 시간으로 해가지고 접수하고 이제 시작을 하기로 했는데, 우선 간단하게 저희 아이올리고 소개를 그냥 제가 구두상으로 말씀을 드리면, 어, 다들 이제 회원분들이시기 때문에 사이트라든지 홈페이지를 많이 보셨을 텐데, 이천십칠 년도 한 칠월경에 저희가 이제 오픈을 했습니다. 그때 토목시공기술사 강좌 이제 하나만 가지고 오픈을 했는데, 현재는 이제 토질 및 기초, 그 다음에 건, 또 건축시공기술사, 그 다음에 토목 품질 쪽에도 지금 강좌를 만들어서 올라가고 있고요. 그 다음에 기사 같은 경우는 뭐 토목기사부터 시작해서 이제 여러 가지 콘크리트 기사라든지 이렇게 제작 중에 있습니다. 그래서 아마 올 하반기 때쯤 되면 조금 더 다양한 강좌가 올라가지 않겠나 이렇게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현재 제가 대략적으로 한번 보니까 그 회원이 한 백, 한 팔십여 명 정도 되더라고요. 이제 그냥 단순하게 아이디만 가입하신 분부터 시작해서 그 패키지라는 상품을 듣고 계신 분들까지 해서 한 백팔십여 분 정도 되는데, 지난번 시험 치신 것까지 합쳐가지고 지금 한 십칠 명 정도 합격했다고 저희가 소식을 들었습니다. 그러니까 한 이제 올해가 이제 이 년 차에 접어드는데, 그렇게 따지면 이제 회원분들 숫자로 봐서는 거의 한 십 퍼센트 정도? 그 정도 지금 뭐 합격자 비율이라고 따지면, 예, 현재 그렇게 통계가 나오고 있더라고요. 그래서 강의야 이제 또 강사님께서 또 수업도 잘 하시고 내용도 알차게 잘 꾸며주셔가지고 좋은데, 또 듣는 회원분들 오늘 이렇게 직접 만남의 자리를 좀 마련해서 직접적으로 한번 뵙고 또 궁금한 점이라든지 아니면은 약간 정리가 필요한 부분들, 이런 뭐 아니면 원포인트 레슨 같은, 예, 그런 시간을 좀 마련하고자, 예, 이렇게 모임을 가지도록 했습니다. 그래서 간단하게, 예, 요게 이제 아이올리고 소개를 제가 구두상으로 이제 한번 드리는 걸로 하고요. 그 다음에 첫 번째 이제 토목시공기술사 중심 잡기 아이템이라고 해서, 자, 내용은 이제 답안 작성 때에 필요한 뭐 이론이라든지 공법 개념 위주의 이제 정답에 가까운 중심 잡기 아이템 선정 방법에 대해서 여기 서진우 선생님께서 간단하게 말씀을 드리는 시간을 갖도록 그렇게 하겠습니다. 예.
예.
자, 반갑습니다. 어, 지금 그 백십팔 회 합격하신 분 지금 사 호선 고장 나가지고 저 버스 타고 <laughs> 오고 있답니다. 그리고 토지기술사 강의하시는 이제 기술사님도 좀 오고 계시고, 오늘 이제 참석하신 분 제가 간단하게 좀 소개를 드리겠습니다. 우선은 이제 우리 아이올리고에서 건축시공기술사 강의하시는 그 유정현 선생님 잠깐 소개를 해드리고, 그 다음에 이제 건설안전기술사 최종 합격하신 분입니다. 백십, 백십칠 회죠. 백십칠 회 합격하신 기술사님. 그리고 이제 지금 오늘 그 저하고 나이대도 비슷하고 좀 선배층에 계신 우리 회원님 오셨고, 그리고 이제 최근에 또 회원 가입하신 님 오셨고, 예, 그리고 또 명찰부터 기억이 안 난다. 우리 사실 품질 기술사 공부하시는데, 어, 토목시공 강의를 듣습니다. 자, 그래서, 어, 제가 우연찮게 토목시공 기술사 강의를 올려놓고 있, 있었는데 유튜브에 좀 강의를 상당히 좀 많이 풀었어요, 사실은. 그래서 이제, 어, 아이올리고 수강 신청 안 하고 유튜브만 듣고 합격하신 분들이 많아요. 지난번에도 진주에 계시는 뭐 공무원분인데 전화가 오셔서 죄송하다 그러면서, 그래서 선생님 강의 듣고 제가 합격했습니다. 그래서 공부 언제 시작했나 물으면 작년 십일월 달에 시작했다 그러더라고요. 그래서 요번에 합격했는데 딱 육십 점 맞았다. 딱 육십 점 맞았는데 본인이 한 논문을 육십 개 정도 준비해서 계속 공부를 했는데 딱 육십 점 맞았고, 이제 그 공직에 계시는 분들 특유의 어투가 있습니다. 뭐 녹아냈다 이런 말이 있어요. 뭐 설계 변경할 때 단가가 녹아있다 안 녹아있다 이런 말 쓰는데, 그래서 이제 그 양, 그 양반이 제 유튜브 중에 그때 시사성 문제인데 갑자기 제가 생각이 나가지고 휴대폰 그 꺼내가지고 메모지에 메모하면서 열수송간 강의를 해서 유튜브 올린 게 있었어요. 그 양반이 그걸 보고 이제 제가 그걸 보고 그걸 녹여냈습니다 이런 이야기를 하더라고. 그 이야기는 뭔가 하면은, 어, 제가 뭐 어떤 다른 것을 그 비난하고 이런 것은 아니고, 저도 현직에 있으면서 쭉 있어 보니까, 어, 공부하는 사람들을 너무 길게 끌고 가는 경향이 있어요. 강의하는 곳에서 너무 길게 끌고 가요. 아주 단순하면서도 정주행, 직진 코스가 분명히 있는데 그 직진 코스를 이야기를 안 해주고 이상하게 끌고 가는 경향이 있어요. 그건 여러 가지 원인이 있습니다. 첫 번째 원인은 누가 있냐면은 강의 듣는 사람이 자기가 먼저 정의를 내려요. 기술사 강의 이런 건데, 기술사 공부 이렇게 하는 건데, 이 정의를 본인이 먼저 내리고 들어와요. 그래서 본인이 생각한 기술사 강의가 이런 건데, 기술사 공부는 이런 건데, 이 범위 안에 안 들어오는 이상한 강의는 거부를 하는 거예요. 그게 아니라던데, 이런 이야기를. 내가 합격자한테 듣기로는 그게 아니라던데, 이런 이야기를 하거든요. 근데 우리가 딱 알아야 될 게 있는 게요. 기술사는 뭐 우리가 어떤 애들 그 그림 그리기 대회도 아니고 글짓기 대회도 아닙니다. 수필 대회도 아니고 시짓기 대회도 아니고, 기술사 시험은요, 주어진 질문에 대해 가지고 공학적으로 맞는 이야기를 정확하게 꽂아주면은 이설이 없어요. 테르자키 전단강도식 S equal C 플러스 시그마 탄젠트 파이, 이거는 불변의 진리야. 그걸 나는 이쁘게 좀 듣고 C 더하기 씨 원, 투 나누면 떨어지는 거예요. 공학적인 진실을 왜곡하면 안 돼요. 답안 쓸 때 그 진실을 왜곡하면은 뽀록 난다고. 채점, 채점하시는, 채점하시는 분들 수준이 엄청 높단 말이에요. 그러다 기술사 합격하고 나름 채점 위원으로 자기가 신청해서 선정받을 정도 되면 수준이 높은 사람들이에요. 그 높은 사람, 사람들이 보면은 왜곡된 답안들이 눈에 다 들어와요. 왜곡되었다는 이야기는 틀렸다는 이야기가 아닙니다. 왜곡된 답안들은 눈에 다 들어옵니다. 저는 이제 유튜브 같은 이야기 할 때 이렇게 이야기 많이 합니다. 니 쪼대로 적어라. 제발 좀 쪼대로 적어라. 당신이 공부를 했으면은 공부했는 <laughs> 내용이 돼가지고 니 쪼대로 적고 오면 끝나는 걸 왜 그렇게 복잡하게 접근을 하냐. 너무 복잡하게 접근을 해요. 그 잘못은 그렇게 복잡한 이야기를 해준 사람의 잘못이 아니고 학생들 스스로가 그걸 원해서. 그러면은 자, 학원도 장사 아닙니까? 그죠? 강의도 하나 상품이라고 보면 장사인데, 장사하는 입장에서는 손님 구미에 맞는 제품을 줘야 돼. 어, 그래. 그럼 이렇게 해줄게. 나중에 제가 <laughs> 말씀드리겠지만 제가 하도 그렇게 하게 되면 저도 한번 만들어 봤어요. 제가 갖고 있는 자료를 가지고 답안지 형식에다가 아이템은 일 교시 문제인데 네 개 이상 적어야 고득점이 나온다는 이야기를 많이 하더라고. 강의하는 곳에서. 그래서 내가 한번 만들어 봤어. 원래 내가 자료를 한글 워드로 쳐놓은 걸 가지고 답안 형식에다가 아이템 다섯 개를 나열해 보는데 어떻게 하면 가장 합리적으로 다섯 개를 나열할 수 있을 건지 해보니까 세 시간 걸려, 세 시간. 한 페이지 만드는데 내가 다 알고 있는 내용이고 내가 자료가 다 돼 있는데 가장 구미에 맞는 한 페이지 분량을 가장 엑기스를 뽑아서 한 페이지를 내가 제공해 보기 위해서 노력을 해서 한번 만들어 보니까 세 시간 걸려요.
다 알고 있고 좋은 내용인데도 그 한 페이지 안에 내가 꼭 읽어보려고 그러니까 아이템 다섯 개 속에 가장 합리적으로 누락되는 내용 없이 엑기스적인 키워드만 찾아서 세 시간 걸리더라고. 근데 만들어 놓고 내가 프린트 한번 봐서 프린트 해가지고 객관적으로 과연 내가 채점하는 사람이라면 이걸 인정해 줄 건지 툭 보니까. 두 번째, 과연 공부하는 사람들이 이렇게 쓸 수 있을 건지 한번 생각을 해봤다고. 이게 불가능해. 나는 그래도 고수입니다. 제가 기술사 합격한 지 한참 됐어요. 오십구 회 때니까 몇 년도입니까 그게? 천구백구십, 몇 년도 됐지 이게? 한 구십육, 칠 년, 칠 년 정도 안 됐겠나, 그죠? 제가 그때 합격한 이후로 지금까지 제가 책에다가 손을 넣어본 적이 없어요. 저는 계속해서 공부를 했어요. 뭐 특별한 목적 없이 계속 내가 자격증 갖고 있는 기술사니까 공부를 계속 했다고. 내가 또 고수가 과연 내가 시험장에서 내가 이렇게, 이렇게 쓸 수 있을 건지 십 분 안에 다섯 개 아이템을 잡아가지고 일 교시 용어정의에서 한 페이지 안에 이렇게 컴팩트하게 멋들어진 답안을 과연 내가 쓸 수 있을 건지 한번 생각을 해보니까 불가능한 거야. 자, 그러면은 지가 시험 안 친다고 막 던지면 안 되지. <laughs> 지가 시험 안 친다고 막 던지면 안 된다고. 그 문제 나왔다 이야기 해줬잖아요. <laughs> 이거 나온다 그랬잖아요. 이렇게 하라 그랬잖아요. 아이템 다섯 개 하면 고득점 나온다 그랬잖아요. 아이템 몇 개 적었죠? 세 개밖에 못 적었어요. 다음에 그럼 다섯 개 적어야 합격합니다. 이렇게 이야기 한다고. 정작 합격한 자신은 그렇게 안 했어. 자기가 합격할 때는 그렇게 한 적이 없다고. 이제 그러면은 애들 학원도 마찬가지지만은 학원에서 기술사 강의라고 정해져 있는 그 유행이 있어요. 유행. A라는 학원에서 무슨 무슨 화 아이템 인기 거니까 전부 다 무슨 무슨 아이, 화 아이템을 제공을 안 하면은 학생들이 안 앉아 있어. 잘못하면 역차별 당한다고. 그게 잘못하면 역차별 당해요. 탁, 어? 하이커 누구네? 표시 딱 나와버린다고. 어? 이거 누구네? 딱 표시 난다고. 백 퍼센트입니다. 그거는. 저도 보고 알아요. 서본호도 나한테 보내오면은 <laughs> 누구 강의 들었네. 저는 알아요. 저는 다 보거든. 누구 스타일 어떻고 누구 스타일 다 본다고. 이게 표시가 딱 난다고.
지금 우리 회원 중에 건설안전기술사 갖고 계시면서 실무 때문에 현장 실무를 나가니까 시공 분야를 잘 몰라가지고 지금 제 강의 듣는 분이 있어요. 토목시공기술사 합격하려고 듣는 게 아니고 실무 때문에 그분하고 내가 통화를 해보니까 그 이야기 하더라고. 모모 학원 가니까 공공 현장 경험 적으라 했는데 자기는 도무지 그게 이해가 안 되더래. 그래서 자기는 그렇게 안 했대요. 무시했대. 누구는 그렇게 이야기해라. 나는 이렇게 간다. 자기 갈 길을 가야 돼요. 그 자기 가대. 나는 공공, 공공 현장 안 적어도 합격했다 이야기 하더라고. 자기 도무지 그게 마음에 안 들더래. 왜 저렇게 하는지. 자기 가니까 일 교시 용어정의 아이템 네 개 이상 적어라 그러더래. 자기한테 도무지 불가능한 거야. 못하겠대. 자기는 네 개 이상. 자기 능력으로 안 되잖아요. 예를 들어서 오십 문제를 딱 정해주면 이게 가능해요. 단에서 오십 문제 딱 정해 요거만 나온다고 이야기하면 그렇게 해야 돼. 누가 누가 이쁘게 답을 적느냐 이게 중요하다고. 그렇잖아요. 근데 문제는 안 그렇잖아요. 십 년 시험을 치러 가도 일 교시 용어 정의는 아는 게 여섯 개밖에 안 나와요. 진짜입니다. 지난번 시험에는 좀 많이 나왔어요. 내 시험에 도 쉬워. <laughs> 그렇잖아. 내 어려우면 딴 사람 어려워. 그럼 기술사 먼저 합격해야 되는지 아십니까? 연락이 어렵게 나왔을 때 합격해야 돼. 저한테 강의 듣는 사람들은요, 시험 문제가 막 최악의 수준으로 어렵게 나오면 우리 내 회원들은 백 퍼센트 다 합격입니다. 저하고 공부한 사람들은. 시험 문제가 최악의 어떤 난이도, 가장 어렵게 나오면 무조건 합격하게 돼 있어요. 돋보일 수밖에 없으니까. 나중에 제가 말씀드리겠지만 이번에 유난히 문, 점수가 적게 나온 문항이 있어요. 일 교시에서. Over compaction.